복면은 어떻게 쓰는 거죠? Face, 얼굴을 어떻게 가려요? <laughs> 나만 안 가리고 있는데 잠깐... 아, 요거구나 아, 무기 아이템 요걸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laughs> 그들이 온다. 돈 주. g o 폭발 안 돼. 폭파가 안 돼. 열차에 뛰어오르세요. 여기 가! <laughs> 뭐야, 다 떨어졌잖아. 얘라도 우리 흑형 둘이서 이 열차를 어떻게 틀어요 일단 다 챙깁시다 아이템 다 챙기고, 노란색 강장제를 먹으면 게이지가 유지. 유지된 게이지는 잠시 동안 소모되지 않고, 기력 유지. 앞에 경비가 더 있다네. 어, 기다려. 내가 갈게. 어씨 아무 얘기 안 했는데 성격 급한 거 보소. 내가 갈게. 너 기다려. 조준하는 동안 알트리스 면대드 아 아직 우리의 존재를 모르니까 천천히 갑시다. 어. 아, 데드 아이 모두가 자동으로 조준이 되네 이게. Yeah, What the hell was Bill doing? He had 1인칭으로 알겠습니다. 일단 아이템 좀 챙기고. 아이템 다 챙기고. 어, 뭐야, 이거. 어! 어, 우리 흑형! 왜 죽었어? 아, 이거. 하... 짜잘한 아이템에 이거 욕심부리다가 또. 동료가 죽어버렸네. 동료가 죽었어요, 동료가. 동료 죽으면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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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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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야? 나왜 <laughs> 와? 1인칭으로 하니까 <웃음> 미치겠다. <웃음> 정신을 못 차리네. <laughs> 다시 갑니다. 1인칭. 쟤를 일단 준비하고 일단 들고 가요이거좀 좋은 팀 같아요 이거 들고 가고자 다시 가니다내가 간다 기다려

괜찮습니다. 1인식 꿀 잼인데 와 얼굴 관통된 거 봐. 헤드샷 마스터, 마셨더니 얼굴 와 관통됐네. 요 시체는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서? 이 자식 아, 좋다. 맥크리 같은데 그러니까 쏘는 게 연사가 아, 너무 멋지네. 어. 어, 위험해, 위험해. 무기 조준. 자, 올라가야 되나? 무기 조준이 안 되는데? 와, 미친! 무기 조준이 안 돼. <laughs> 아, 뭐지? 와, 다시 해야 되네. 아, 다행히 여기서 다시 한다. 무기 조준이 안 돼요. R2. 아, R2. 아, 요거구나. L2는 자랑, R, R2였네. 그나마 다행이다. 와. 또 있네. 짱이다 짱. 또 어딨냐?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라 아아이 체력이 낮대 잠깐만 일단 피좀 채워피 체력이 낮아 담배, 기력이 조금 회복하고 데드 아이 회복. 많은 것부터. 통조림, 통조림 먹자. 그래. 뒤에도 있네? 여기 아이 뭔가 1인칭하니까 컨트롤이 좀 빡치다 어! 안 돼. 안 돼. 아, 역시 파밍 욕심은 하는 게 아닙니다. 다 끝나고 해야 돼, 파밍 욕심은. 아, 그 순간에 무력을 참지 못하고. 제대로 가죠. 리볼버 라 제대로 간다. 이번엔 우회해 가지고, 아, 우리 흑형 체력이 너무 없는데? 또 어디 있냐? 또 있네. 다 잡아줘요, 재빨리. 또 있어. 와, 겁내 많다. 왜 모자를 뭐 맞냐? 괜찮아요. 저는, 에임 보정 핵이랑 위치 핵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괜찮아다 잡았나? 아다 잡았네 파밍 타임이다

Any more of you. <laughs> I give you my word, but trust me, we will. I work for Leviticus Corp. Come on, boys. We got our orders. Okay. You asked for it. We are opening this door. Four. Three, two, one. Seems our friends have gone deaf. Wake them up a little! 이트를 눌러. 빨리 탭. 총알만 남게 하네. 문을 폭파하라. 잠깐만요. 잠깐만요. 괜찮아요. 노잼이라도 잠깐만요. 아, 이게